야, 기인장 사진 좀 보여줘봐. 나 자랑 좀 하자. 어? 보여줘도 돼? 그거 SNS 올린 거는 되는 거 아니야?
참 좋아하시네. 빨리 밭 갈고 마당이랑 화장실 청소 안하냐?
안 돼?
몽송마리를 때려벌라.
살짝만 해야 되나 그럼? 사진은 보여줘도 되지 않나? 그 방송에서 그 대놓고만 하면? 잡지로 보여줘야 되나? 야, 여기에 이렇게 야, 되게 진짜 몸이 실제로 보면 가녀려요. 나도. 어? 이렇게 해도 돼? 짜란. 짜란. 야, 이거 봐. 이제 닫아야지. 너무 오래 보여줬어. 여기부터 보여줘야지. 다음 페이지가 하이라이트란 말이야, 우리는.
조명과 포토샵에
야, 근데 진짜 다음 페이지가 진짜 찐팩인데. 아, 이걸 못 보여. 아, 보였나? 아, 진짜 이게 내용이 이게 최고야. 이거 하나 때문에 맥심 사도 돼. 마루에몽 때문에 보는 거 사는 거면은. 아, 이거 때문에 사도 되는데. 아, 참. 야, 여기서 이렇게 살짝 보여줄게. 이 정도로. 쩔지 않냐? 야, 이게 근데 그 다음 페이지에도 내 사진이 있어. 근데 그거는 엘모 이게 아니야. 막 고혹적인 눈빛에다가 막 와, 이게 마루에몽이라고? 이거 딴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막 의심될 정도라니까?
안되겠네. 안 보여주니까 돈에 할 돈 모아서 맥심 사서 봐야겠네.
안 돼. 근데 다 보여주지 말랬어. 그래서 그래.
책 안 보여줘도 되니까 책 속의 포즈 하나 보여줘봐.
응? 책 속 포즈? 지금 할 수 있는 게 딱히 있네. 이거 여기 중에 골라라. 이 중에 골라라. 이 중에 골라라. 방금 보여준 페이지에서 골라라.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아, 3월호 다 봤다. 안 사도 되겠다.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아, 이게 근데 아쉽다. 이게 잡지에서 실제로 보면은 이게 되게 잘 나왔단 말이야. 이거가 지금 방송 이미지 이게 카메라가 또 그런 것도 있고 잡지가 접혀가서 그렇긴 한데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오른쪽 제일 위에 자세.
아, 그리고 지금 이제 늦게 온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다시 보여주자면, 그리고 이제 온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보여주자. 이렇게 이런 게 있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마루에몽이야. 야, 근데 저게 수영복이 두 가지인데 앞에 이렇게 시스루로 이렇게 돼 있는 건 내 거고 다른 수영복 있거든. 이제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거는 맥심 건데 맥심 게 되게 커가지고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수영복인데 허리가 남고 수영복인데 이게 뒤로 묶어도 뜨는 거야 다. 진짜 너무 컸었어. 그게 좀 아쉬워. 그래도 사진이 잘 나왔더라. 아쉽긴 했는데 확실히 그래도 좋았어. 수영복이 커서 그렇긴 했는데 잘 나와서 좋았어. 내가 아닌가 했어. 사실 사진 받았을 때. 오 이러면서. 아, 좋다. 모발이식 수술 뭐?
왜 올렸대? 야, 오리배 괴담 이것도 왜? 나 이거 이제 봤어. 아니, 올라가면 안 될 게 올라가 있는데 약간 올라가면 안 돼야 될 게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 이게 원래 얘기에 있었나? 허? 잠깐만.
3월 맥심 엽기 탈모 무좀남캠 스트리머 특집 마루에몽편.
나 이 아까 못 읽었던 부분이 지금 잠깐 이렇게 한번 싹 펼쳤다가 읽었거든?
킹리적 가심으로 김이짱이 맥심의 사주한 일 같음.
맥심 맞나? 무좀 얘기가 있는데 내가 아까 읽다가 말았었거든. 이게 원래 맥심에 나올 얘기인가? <laughs> 이상하다. 보통 아니 나는 이게 편집이 될 줄 알았는데 유쾌한 친구들인 것 같아. 따란 개그 잡지.
딸한 물결표 개그 잡지 맥심이었습니다.
아, 좋다. 좋네. 좋아. 아, 괜찮아. 야, 근데 아니 그래도 솔직히 그리고 나는 페이지 수에 예쁜 게 더 많으면 좋았는데 잘 섞었어.
편집 전에 봉투를 미리 좀 넣어두지 그랬어.
반반이었던 것 같아. 탈모무좀 오리배 다 진짜냐고 꼭 물어봐. 아니라고 뻥을 쳐주다가도 맞는 건 또 맞다고 하고 뭐 맞긴 하지만 다. 에몽이 역캠이라 잠깐 화장 좀 고치고 올게. 화장실에서 울려는 게 아니라 화장실에서 화장 좀 고치고 올래.